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알프레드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먼저 알프레드 아들러는 그 개인 심리학을 주창을 했는데요. 왜 개인 심리학이냐면 그 학, 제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어, 그, 그 사람의 이론과 핵심 사상을 가지고서 설명을 하겠지만, 그동안 어, 예를 들면은 프로이드나 다른 학자들은 어떤 다른 사람들의 문제점을 이해하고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하는 심리학이지만, 어, 이 알프레드 아들러는 자기가 자신을 고치고 자기가 자신을 더 나은 삶, 더 위대한 삶으로 바꾸기 위한 심리학이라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개인 심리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알프레드 아들러는 핵심적으로 내가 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 내가 바뀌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라고 본 사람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알프레드 아들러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하면, 어, 알프레드 아들러는 천팔백칠십 년에 그 오스트리아 <clears throat> 비엔나 근교에 있는 루돌프 샤인이라고 하는 어, 곳에서 골목상의 팔 명의 자녀 중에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그 세 살 때 한 침대에 자고 있던 형제 중에 한 명이 구루병으로 사망하는 것에 <clears throat> 충격을 받았고, 또 네 살 때는 실질적으로 폐렴으로 앓고 있을 때 그 의사가 와가지고 자기를 진찰하면서 살 가망이 없는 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하고서 떠나는 그 의사를 보고 자기는 앞으로 제가, 자기가 꼭 살아서 저런 무책임한 의사가 아니라 정말로 사람을 살리는 의사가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 중학교 때는 그 수학의 낙제점을 받고 그 담임 선생이 가능성이 없는 아이니 그 구두를 그, 그 만드는 직업학교에 보내면 좋겠다는 그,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 특히 어, 즉, 그 옛날로 따지면 꼽추병이죠. 그 꼽추병을 그 알아서 실질적으로 몸도 작고 왜소한 그런 사람이어서 상당히 어렸을 때부터 그 열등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 사람인데, 그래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열등감을 어떻게 해소하고 그 열등감이 갖고 있는 의미를 가 무엇인지를 지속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인간 <clears throat> 삶의 핵심이 되는 심리학적 관점을 키운 학자입니다. 의대에 입학해서 그 사회에 대한 변화에 대한 관심도 많아서 막시즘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여러 가지 사회의 그 변화를 위해서 일하는 것에 관심을 많이 했던 사람이고요. 또한 그 안과 의사로서 어, 어, 실질적으로 어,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눈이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그 눈이 나빠지는 부분을 다른 기능을 통해서 보완하는 것을 보고, 예를 들면 눈이 나빠, 나쁘면 좀 더 미각을 통해서 혹은 냄새를 통해서 혹은, 혹은 청각을 통해서 밖을 인식하는 기능이 점점 더 강화되는 것을 보고서, 아, 정말로 이 열등한 부분은 열등한 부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동력이 돼서 또 다른 기능과 또 다른 능력을 키워내는 핵심이구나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철학적 관점을 키운 사람입니다. 나중에는 정신신경과에 관심을 가지고 이 분야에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연구를 하고 실질적으로 프로이드와 프로이드와 약 십사 년의 그 차이로서 프로이드를 스승으로 삼고 공부를 했던 사람이지만, 나중에 그 심리학, 인간의 어떤 심리적 과정 이런 것들을 보는 관점이 프로이드와 많이 달라서 많이 달라서 자기 나름대로 독립을 해서, 프로이드는 프로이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인간의 핵심적인 동력은 성적 충동이다. 그래서 자기를 어떤 쾌락적 만족을 향하는 인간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열등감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이 참 인간의 근원적 힘이다 라고 보기 시작했고, 나중에 유럽에서는 프로이드와 칼 융과 더불어서 세계의 삼 대 심리학자로 불릴 정도로 상당히 인정을 받는 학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프로이드는 우리나라에는 실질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 이 기시미 이치로 그 선생이 쓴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통해서 점차 우리나라에 소개됐고, 어, 그분의 그 심리학에 대해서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어, 됐고요.
어, 나중에 역시 오스트라리아에서 태어났지만 천구백삼십사 년에 미국으로 이주를 해가지고 어, 롱아일랜드 의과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또 천구백삼십구 년에 순회 강연을 하는, 하던 중에 스코틀랜드 에버딘에서 심장 발작을 일으켜서 당시 방년 육십구 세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오늘 이 프로이드라는 학자를 통해서 왜 그분이 자기의 개인 심리학, 다시 말해서 남들의 어떤 관심보다는 자기의 어떤 심리적 과정에 관심을 두고 자기 삶에 관심을 두고 자기가 실질적으로 변함으로써 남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관점에서 출발한 이분에 대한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조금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알프레드 아들러의 이론의 가장 핵심적인 이론 중에 하나가, 어, 그 관점 중에 하나가, 어, 관점 중에 하나가 인간을 이해하는데, 인간을 이해하는데, 어, 알프레드 아들러, 아들러는 과거의 경험이나 내가 과거에 겪었던 일들이나 내가 과거에 어떤 노력을 했느냐 한 것이 지금을 결정하는 그런 인과론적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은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이런 일을 일 때문에 내가 제가 이건 이런 일을 당한다 라고 생각하는, 내가 예를 들면 옛날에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혹은 내가 지금 자, 과정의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혹은 내 주변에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런 것이, 이런 것은 잘못된 관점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과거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자, 이 관점은 여러분들이 좀 가장 핵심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어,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어, 무엇을 생각하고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과거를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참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면, 현재 지금 나가 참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과거에 내가 불행했던 경험으로 환원해서 돌아가서 내가 이런 이런 일 때문에 지금 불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추구냐 하는 것이 과거를 결정하지 과거가 현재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알프레드 아들러는 우리는 지금 당장 어떤 어떤 것이 있어서 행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행복하기로 결정하는 이 순간 지금부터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 내가 진정으로 행복하기로 결정을 한다고 하면 지금부터 내 관점과 시각이 변해서 내가 그동안 행복했던 일, 나를 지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 나로 하여금 행복에 느끼게 하는 일들에 자꾸 의미를 부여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부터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돈도 없고 건강도 안 좋고 가정 환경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힘든데 내가 어떻게 행복하느냐 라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미 내가 불행하기로 결정하고서 내 주변에 있는 불행적 요소, 과거에 내가 경험상에 현재 불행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을 자꾸 쳐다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지금 불행할 수밖에 없다고 해서 지금 내가 불행하기로 결정한 것을 결정한 것을 그렇게 주변 것의 의미를 보면서 그렇게 지금 현재 살아간다고 보는 거죠. 그러나 내가 아무리 지금 가진 것이 없고 건강하지 않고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행복하기로 결정을 하면, 행복하기로 결정하고 지금 이 순간 난 지금부터 행복하겠다라고 결정하고 그 용기를 갖게 되면 밖에 비치는 햇볕, 부는 바람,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심지어 작은 물건 하나도 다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있구나 라고 의미를 부여하고 과거에 있었던 일 중에서도 정말 나한테 행복하게 했던 일들을 자꾸 떠오르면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이야말로 철저하게 주관적인 존재예요. 주관적 지각존재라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은 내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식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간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해석하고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나 어떤 조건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다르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따라서 세상이 결정되고 내 삶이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에 인간이야말로 가장 주관적 존재요. 어떤 인과적 요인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목적을 정하고 그 목적을 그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인과적 요인들과 같이 묶어서 내 삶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봤던 거죠. 그래서 인간은 인간은 끝없이 어떤 피동적 존재가 아니라 자기의 삶을 만들어가고 능동적으로 새롭게 새롭게 자, 자기의 삶을 재구성해가는 창조적 존재요, 현재 진행형이요, 결정론적 존재가 아니라 무엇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내 삶의 주체요, 주인이라고 바라보는, 바라보면서 자기의 심리관을 펴내간 상당히 의미 있는 위대한 심리학자 중에 한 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다음 강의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알프레드 후덜레, 알프레드 아들러의 그 심리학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